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새우 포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포란이랑 부화를 하기 위해서 암놈이 알을 품어 따뜻하게 하는 일을 뜻해요. 이제 포란을 하면 새우는 배 밑에 알을 주렁주렁 달고 있어요. 일단 포란이 되는 과정이 이제 먼저 포란이 가능한 암컷 새우는 머리 뒤에 난황이라는 게 노랗게 차요. 암놈이 이렇게 이 상태에서 탈피를 하면 순놈을 자극하는 호르몬 같은 게 나와요. 이제 그럼 순놈들이 그걸 느끼고 포란춤을 춰요. 여기서 포란춤이란 순놈들이 어항을 아래 위 미친듯이 휘젓고 다니는 걸 말합니다. 물잡이가 안 된 어항에 넣어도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포란춤이 아니라 물이 안 잡혀서 아마 발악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포란춤을 추고 탈피로 인해서 연약해진 암놈들을 쫓아다니며 짝짓기로 난황에 수정을 시켜요. 수정이 되면 이제 알짜기를 해서 배 밑으로 알을 붙이는데 이 상태로 약 한 달 정도 알을 보호하고 새끼의 모습으로 서서히 태어나요. 이것을 방란이라고 합니다. 이제 가까이 새우 알을 쳐다보면 배에 달고 있을 때 그 노랗던 알이 나중에 되면 이제 칩이 눈이 점점 이렇게 보이면서 서서히 방란할 준비를 해요. 방란하기 전에 꽤나 중요한데 암놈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이제 탈피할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 탈피를 할 때 알도 같이 떨어뜨리더라고요. 또 치비는 보통 한 십오 수, 그러니까 열다섯 마리에서 한 서른 마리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치비 크기는 보통 바닥재, 알갱이보다 더 작아서 이제 잘 보이지가 않아요. 새우를, 그러니까 새우만 키우는 게 좋지만 대부분 구피 키우시는 분들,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 청소하는 용으로 새우를 사와서 같이 키워요. 이럴 경우 숨어있는 은신처를 아무리 만들어준다 해도 갓 태어난 치비들은 일부 다 잡혀먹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감수하셔야 돼요. 그래서 단독 어항에 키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 치비는 어떻게 키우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뭐 구피랑 다르게 딱히 케어해 줄 게 없어요. 알아서 잘 커요. 구피처럼 이제 천적이 없고 환경에 큰 이상이 없으면 녹지 않고 잘 큽니다. 또 새우에는 크게 이제 생이새우, 비슈림프 이렇게 두 종으로 나눠 있어요. 대표적 생이새우는 예를 들어 체리새우나 블루벨벳, 노랭이새우 뭐 이런 게 되겠죠. 대부분 마트에 있는 이마트 뭐 그런 데 있는 데는 다 생이새우예요. 그리고 비슈림프 종류에는 씨알에스, 보아, 갤럭시 피시본 등이 있어요.
여기서 신기한 사실은 생이류랑 이제 비슈림프류는 교잡이 되지 않아요. 하지만 같은 생이류끼리는 교잡이 되니까 조심하세요. 세팅은 수십 가지지만 이제 비슈림프가 아닌 생이새우라면 그냥 구피 어항 세팅하듯이 똑같이 하시고 이제 구피만 빼고 키우시면 됩니다. 만약에 새우가 잘 안된다 그러면 제발 구피 좀 빼시고 단독 어항에서 새우만 키워보세요. 뭐 매니아분들은 뭐 이런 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항상 뭐 새우도 새우지만 구피, 뭐 다른 물고기 종류를 섞으려고 하세요. 그러니까 다 같이 동시에 키우려고 하시는데 수족관에서는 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 건데 보통 다 된다고 해요. 진짜 막 시클리드 같이 막 물어 뜯어 죽이지 않는 이상 같이 키워도 상관없다고 이렇게 팔라고 파시는데 웬만하면 단독적으로 키우시는 게 좋아요. 모든 생물은 그렇습니다. 새우만 키우든지 구피만 키우든지 금붕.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새우 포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나눠봤어요. 새우는 구피에 비해 진짜 손이 가는 게 없으니까 키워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